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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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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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복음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복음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Everyone, I got a love and it's deep down in my heart. I want you to repeat with me. It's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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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ogether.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That's right. We have that love and it's deep down in our hearts. Everyone, I want you to stand up. I want you to move your bodies and I want you to shout for joy.
Yeah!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여행을 떠나요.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화해의 세상으로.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여행을 떠나요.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화해의 세상으로. 오늘은 무슨 일이 생길까? 오늘은 어떤 곳에 도착할까? 오늘은 누구를 만날까? 참 기대가 되네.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여행을 떠나요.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화해의 세상으로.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여행을 떠나요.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화해의 세상으로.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여행을 떠나요.
Jesus Airline 타고 화해 세상으로. 오늘은 무슨 일이 생길까? 오늘은 어떤 곳에 도착할까? 오늘은 누구를 만날까? 참 기대가 되네. 지저스 Airline 타고 여행을 떠나요. 지저스 Airline 타고 화해 세상으로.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꽃꼬마 친구들 안녕! 사무엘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좋아요. 오늘도 전도사님이랑 또 우리 친구들 누구죠? 밍밍이랑 함께 말씀 여행 떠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우리 친구들 붙었어요? 좋아요. 우리 같이 한번 떠나봅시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그러나 다니엘은 왕궁의 음식과 포도주로 자기 몸을 더럽히지 않으리라고 마음먹고 궁중 대신에게 왕궁의 음식과 술을 먹지 않도록 해달라고 부탁하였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입니다. 밍밍아 반가워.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꽃꼬마 친구들도 안녕.
밍밍아, 오늘 함께 말씀 여행 떠날 준비 되었어?
그럼요, 전도사님. 함께 떠나요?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뛰어보는 거야. 우리 꼬꼬마 친구들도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뛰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짠! 밍밍아, 저기 봐, 저기. 사람들이 어딜 터벅터벅 터벅 걸어가고 있어.
그러게요. 어딜 가고 있는 거죠?
어... 저기 봐. 저기 있는 사람은 다니엘이야. 다니엘이 세 친구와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있는 것 같아.
바벨론이요? 바벨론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나라 아니에요?
우리 밍밍이 똑똑하네.
말씀 여행 간다고 해서 미리 말씀 읽어봤어요.
그래도 우리 같이 있으니까 힘이 난다.
그러게, 정말 다른 나라에 붙잡혔지만 우리 용기 내자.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자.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벨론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했대.
전도사님 저기 봐요. 왕의 신하가 세 친구를 찾아왔어요.
왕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음식이다. 왕에게 감사하며 이 음식을 맛있게 먹어라.
우와, 맛있겠다.
밍밍아, 근데 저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이었어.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이 음식을 기뻐하지 않으셨지.
정말요?
얘들아, 이 음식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시는 음식이야. 우리 이 음식 먹지 말자.
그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하자.
저희는 이 음식 먹지 않겠어요.
뭐라고? 음식은 왕께서 주신 것이다. 먹어라.
부탁드립니다. 십 일 동안 저와 제 친구는 채소와 물만 먹고 마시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보세요.
곤란한데. 알겠다. 딱 십 일이야.
어떻게?
다니엘과 세 친구는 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세요. 아멘!
정말 다니엘과 세 친구가 십 일 동안 채소와 물만 마시네요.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나가는 모습이 너무 멋져요. 십 일이 지난 후 어떻게 되었어요?
십 일이 지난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 바로 건강한 모습으로 있었고 얼굴은 더 좋아졌대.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은 정말 멋진 분이시군요.
우리 꼬꼬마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다른 나라에 끌려가서도 믿음을 지킨 다니엘과 세 친구를 지켜주셨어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한 것이죠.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어려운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어요? 어, 목소리가 작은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어요? 좋아요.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라도 하나님 의지하기. 그리고 주위를 둘러보면 우리에게 믿음의 친구들을 주셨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기. 마지막으로 우리 주위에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이 그 친구들을 전도해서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친구들 되기. 할 수 있겠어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멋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것이라고 전도사님과 우리 밍밍이는 그렇게 믿을게요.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해서 함께 믿음을 지켜나가고 믿음의 친구들을 많이 만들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길 전도사님이 진심으로 축복하고 소망해요. 마지막으로 전도사님을 한번 큰 목소리로 따라해 볼 텐데 밍밍이도 전도사님을 한번 큰 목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만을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의지하며 친구들과
친구들과
함께 믿음을 지켜요.
함께 믿음을 지켜요.
좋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밍밍이도 같이 기도하자. 기도손하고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주변에 하나님께서 믿음의 친구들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 봅니다. 내가 믿음의 친구들을 더욱 많이 사귀고 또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함께 믿음의 친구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멋진 꽃꼬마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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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이 왔어요. 알림 나와라. 뿅!
첫 번째 알림입니다. 지금은 안드레 축제의 기간입니다. 따라서 사랑의 메신저를 진행 중이오니 전도하고 싶은 친구의 이름과 주소를 전도사님이나 담임선생님에게 알려주시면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감사 나눔 캠페인이 진행 중입니다. 감사한 일이 있을 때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양저금통에 넣어주세요. 모아진 헌금은 교회학교 이름으로 선교지에 보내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늘 예배드린 친구들은 출석 체크와 함께 멋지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이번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을 의지하는 꼬꼬마 친구들 되길 소망하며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꼬꼬마 친구들 안녕! 말씀 잘 들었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만나보았죠. 오늘은 우리가 함께 말씀을 지켜나갈 소중한 친구들에게 전도하기 위해서 전도 캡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시작합니다. 짜잔! 와! 우리 친구들 어때요? 친구들, 전도 캡슐을 멋지게 잘 만들었죠? 이 멋지게 만든 전도 캡슐을 전도사님에게 찰칵찰칵 사진을 찍어서 자랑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꼬꼬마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의 이 캡슐 하나를 주면서 전도하는 모습도 찰칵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꼬꼬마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꼬꼬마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안녕.
얘들아, 전도하자!
노래해 함께 이뤄가는 꽃재의 가을 바로 이곳에 춤을 춰 함께 기뻐하는 우리의 축제 바로 이곳에 가을바람 성령바람 축제의 교회 다 함께 즐기자 안드레 축제.
얘들아, 전도하자!
노래해 함께 이뤄가는 꽃재의 가을 바로 이곳에 춤을 춰
함께 기뻐하는 우리의 축제 바로 이곳에 가을바람 성령바람 축제의 교회 다 함께 즐기자 안드레 축제.